호민씨 번호가 있네.
아, 여기야, 여기, 여기. 아, 여긴가? 잠깐만.
뭐야, 여기, 얘 아니냐?
이백육십. 누구? 어, 맞네. 캐리어? 확장? 아니, 캐리어, 캐리어.
네, 어떤 사이즈?
아, 캐리어 동, 아, 가방만 하는구나, 이제. 캐리어?
있어요.
확장. 이십 인치, 이십 인치.
이십 인치 확장.
나 손잡고 가. <laughs> 못 도망가게. <laughs>
안에 들어서 뭐가 없구나. 왜 이렇게 무겁냐? 야, 마 색깔.
색깔?
책상.
아무거나. 이십 인치 아니죠?
여기 밑에 속에 있어.
너한테 너무 튀는데?
색깔 아무
아무거나 하지 뭔게 아니야. 아무거나 하지 말라니까.
이런 거, 어두운 거. Sorry, sorry.
<laughs>
괜찮아요.
아, 이게 아무거나가 제일 어려워. 어, 맞지.
맞지?
전에 샀던 친구 관둔 줄 알았는데 있네.
어.
아, 계속 바뀌나 보다.
오빠 가망 사이
아, 이칠칠.
예.
이칠칠. 아, 쌤쌤 다. 아, 그때 맞아. 그때 여기 있었어, 이 친구가 일할 때.
잠깐만.
번호는 같은 번호지?
아니야. 여기 이백육십. 이거 다 그 한 집인가 보더라고. 어, 이쁘다.
예. 얼, 얼마요?
이쁘지?
얼마, 얼마?
네, 사십만 원이에요.
어, 삼십오?
이거는
맞아요. 이건 애가 여기 있는 거.
망고
삼십오? 어, 삼십오만. <laughs>
얼마?
삼십오만 더.
진짜?
어.
왜, 안 인터넷
어, 아까 맞잖아.
얼마요?
삼십오라고 했잖아.
아니요, 사십만 동이랬어.
아니야. 삼십오라고 했어. 아, 처음에 사십 불렀는데, 삼십오?
네.
삼십오?
아유, thank you, thank you.
<laughs> 어, 이쁘다.
네.
어, 방금 저분이, 방금 저분이 사십 불렀는데 삼십오 하니까 바로 콜. 어. 야, 싸게 다 오만 동 깎았다, 야.
오빠 십오만 동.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백육십 번.
이백육십 번.
다음에 또 봐요.
아, 또 올게요. 컴백, 컴백.
아이고.
짜문.
이거 뭐 크록스 가방이 있다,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얼마? 바빠, 바빠.
Lựa cái dài đó, lấy cái đó là bốn mươi hai rồi, 사십이만 동.
얼마?
사십이만 동, tức là việc rồi.
사십오.
Tức là người Việt.
사십이만 동이야.
사십이?
À, 사십이.
삼십오? <laughs> 어, 이뻐, 그니까. 아, 그니까요. 아, 이거 우리 애들 좋아하겠다. 사십이만 동이면은. 아, 나 지금 못 사지.
아, 맞다. 어차피.
음. 난 어차피 그거 하니까. 어, 이거 이쁘네. 아, 잠깐만. 사진 하나 찍고 보내줘야겠다.
네, 고민충 필요해요. 또 가서 사요.
아, 또 올게, 또.
네.
예, 빠바이.
네, 고맙습니다.
예.